찔레꽃 송찬호. 그해 봄 결혼식 날 아침 내가 집을 떠나면서 나보고 찔레나무 숲에 가보라 하였다. 나는 거울 앞에 앉아 한쪽 눈썹을 밀면서 그 눈썹 자리에 초승달이 돋을 때쯤이면 너를 잊을 수 있겠다 장담하였던 것인데 읍내 예식장이 떠들썩했겠다. 신부도 기쁜 눈물을 흘렸겠다. 나는 기어이 찔레나무 숲으로 달려가 덤불 아래 푸놓은 하얀 사기 사발 속 너의 편지를 읽긴 읽었던 것인데 차마 다 읽지는 못하였다. 세월은 흘렀다. 타관을 떠돌기 온 이십수년. 삶이 그렇게 징소리 한 번에 화들짝 놀라 엉겁결에 무대에 뛰어오르는 것. 어쩌다 고향 뒷산 그 옛 찔레나무 앞에 섰을 때 덤불 아래 그 흰빛 삭이 희미한데 예나 지금이나 찔레꽃은 하였으라. 벙어리처럼 하였으라. 눈썹도 없는 것이 꼭 눈썹도 없는 것이 찔레나무 덤불 아래에서 오월의 뱀이 울고 있다.